안녕하세요. 여기는 강원도 평창 휘닉스파크에 있는 블루캐니언 워터파크입니다. 여름에만 워터파크 가라는 법 있나요? 휘닉스파크에 와서 첫째 날에는 워터파크에서 놀고 둘째 날에 스키 타는 것도 재밌겠죠. 겨울에는 워터파크가 실내존만 운영됩니다. 유수풀, 바디슬라이드, 바데풀, 파도풀, 그리고 이벤트 스파와 개구리풀 이렇게 운영되고 있죠. 물론 물은 따뜻하죠. 아주 뜨끈뜨끈하진 않습니다. 맨 처음 파도풀을 보겠습니다. 여름에 운영되는 실외에서 거칠게 쓰나미처럼 몰려오는 그런 파도풀은 아니지만 그래도 잔잔하게 파도에 몸을 실어서 넘실넘실 즐기기에 아주 적당하죠. 물은 처음에 들어갈 때는 살짝 차가운 듯하지만 조금만 있으면 금방 물이 따뜻해집니다. 워터파크 안에 실내 공기는 조금 쌀쌀한 편이긴 하죠. 파도풀 바로 옆에는 개구리풀이라는 유아 키즈들이 놀 수 있는 풀이 있습니다. 여기는 물이 조금 더 따뜻합니다. 아이들이 놀아야 하니까요. 아이들 잔잔하게 놀기에 알맞게 구성되어 있어요. 그 옆에는 워터파크 어디 가나 있는 바데풀이 있습니다. 공기 기포가 보글보글 나오면서 안마를 하는 그런 곳들이죠. 요 안에는 꼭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지는 곳이죠. 이렇게 안마시설에서 몸을 살짝 풀어주는 것도 기분이 좋아지고요. 이 바데풀은요, 실내에서 이쪽 문을 통해서 실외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나가는 순간 겨울의 찬 기운이 싹 넘어오면서 따뜻한 물과 어우러져서 정말 기분이 좋아지죠. 아주 묘한 재미가 있습니다. 실외에는 바로 이렇게 노천 스파가 뜨끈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스파탕의 물은 뜨끈하고 위에 공기는 겨울이라서 쌀쌀하고 기분이 좋죠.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는 그런 기분. 김이 모락모락 나는 탕의 모습도 좋습니다.
이 유수풀은
자, 밖에서 몸을 녹이고 다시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다른 데가 따뜻하고 밖에 추우니까 좀 차게 느껴질 거래. 근데 오래 있으면 괜찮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기는 좀 쌀쌀합니다.
여기도 수영 배웠으니까 이제 구명조끼 없이도 유수풀은 갈 수 있으니까 가보자.
자, 이번엔 유수풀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수풀은 처음에 몸을 담그는 순간 찬 기운이 느껴집니다. 다른 풀보다 조금 찬 기운이 느껴지긴 하는데요. 그래도 여기도 역시 몸을 계속 담그고 있으면 뜨뜻해집니다.
I found that photo in the sofa, and it's from way back in 01.
유수풀은 바깥 부분과 연결되어 있어서 바깥으로 나가서 노는 것이 더 재밌죠.
So I guess there's much I never told you, like who I am, who I love, where I've been and where I came from.
요 위에 중간중간에 눈이 있습니다. 눈을 보면서 유수풀에 흘러내려가는 기분이 아주 좋죠.
Grew up on 913 of Blue Rock.
이번엔 바디슬라이드에 왔습니다. 다른 여름에 운영되는 바디슬라이드처럼 아주 거대하고 높고 빠르지는 않지만 잔잔한 재미가 있습니다.
Memories of six kids running around those halls. And out in the California sunshine, we wore no shoes through alley-oops and shattered windows, throwing baseballs.
특히 기다리는 사람이 거의 없어서 좋죠. 바로바로 탈 수 있습니다. 제 차례가 됐어요. 출발! 껌껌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내려가는 동안에 이쪽 저쪽 미끌미끌 내려가게 되죠. 풍덩! 아주 재밌습니다.
Mom packed me a brown bag every day.
재밌는 건 한 번 더! 기다리는 사람도 없고 줄이 짧아서 아주 여러 번 즐겼습니다.
A note that said I love you, XO. And all my friends, they're begging me, making bids on mom's fresh cookies.
맨 마지막에 이렇게 풍덩 빠질 때의 기분도 참 좋아요. 그 유수풀 가운데는 또 이렇게 따뜻한 스파탕이 있어서 놀다가 중간중간 몸을 녹일 수 있고요.
And I quit playing ball at age 15.
요 한쪽 구석에는 이벤트 스파라는 곳이 있습니다.
Traded my new bat for an old guitar.
녹차탕. 이건 무슨 탕인가요? 자스민 탕인가?
It broke dad's heart, but he still loved me. And he was there at every show. No more jersey, just tuxedos.
여기는 한방탕이네요.
이렇게 놀다 보면은요, 금방 저녁 시간이 되는데요. 야간 개장도 합니다. 그래서 야간 타임에 즐길 수 있는데요. 특히 야간 타임에는 밖에 나가는 것이 정말 운치가 있겠죠. 저 김 모락모락 올라오는 거 보십시오. 유수풀을 타면서 야간으로 한 바퀴 도는 기분이 아주 좋고요. 밖에 나와보면 아까 보여드렸던 노천 스파에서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는 것이 정말 운치가 있고요. 그 탕에 들어가서 몸을 녹여주는 것도 아주 큰 힐링이 되죠. 자, 여기까지 겨울에 방문한 휘닉스파크 블루캐니언이었습니다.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